프리킥 예술의 아이콘이 된 남자. 커브볼의 제왕 데이비드 베컴은 재경기를 요청해야 했습니다. 그는 구단주나 패션 아이콘의 입장에서 경기를 지켜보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물리 법칙을 어기는데 평생을 바친 물리학 교수의 입장에서 경기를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본 것, 손흥민의 프리킥은 그를 단순히 놀라게 한 것이 아니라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즉시 획기적인 판단을 내렸고 모든 논쟁을 종식시키며 전 세계가 보기 드물고 놀라운 프리킥을 목격하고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 역사적인 판단은 전 세계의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손흥민은 방금 한국 대표팀을 위해 볼리비아전에서 골을 넣었는데 이 골은 그가 MLS 올해의 골을 수상한 댈러스전과 호주전에서 넣은 골과 동일한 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은 세계를 양분했습니다. 한쪽은 그것이 행운의 슛이었고 계속해서 반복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한쪽은 천재적인 슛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폭풍 속에서 프리킥의 제왕으로 불리는 데이비드 베컴은 이 현상을 분석하기 위해 ESPN 스포츠 분석 특별 프로그램에 초대되었습니다. 그의 발언에 축구계 전체가 귀를 기울였습니다. 저는 이 논쟁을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베컴은 전문가처럼 진지한 태도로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슛은 환상적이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니, 당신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환상적일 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 불가능했습니다. 게다가 그는 한 번이 아니라 세 번이나 해냈습니다. 그것이 저를 정말 놀라게 했습니다. 이러한 성급함은 베컴이 최고 전문가로서 평범한 사람들이 놓친 놀라운 것을 간파했음을 즉시 보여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베컴 교수가 손흥민의 기술이 그의 유명한 입 자르기 컬슛보다 다르고 훨씬 더 어려운 이유를 분석하는 핵심입니다. 베컴의 기술 분석, 감마 스핀에 대해 설명해 보겠습니다. 베컴은 그의 고전적인 프리킥을 리뷰해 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슛을 할 때 오른발 안쪽을 사용합니다. 최대 사이드 스핀을 만들기 위해 특정 각도로 마무리합니다. 공은 수비벽을 따라 예측 가능하게 휘어집니다. 궤적 제어의 기술이죠. 아름답고 효과적이지만 골키퍼들이 예측하도록 훈련받은 물리 법칙을 따릅니다. 손흥민의 기술 분석, 깊은 너클 탑스핀. 그런 다음 저는 그에게 손흥민의 걸작을 리뷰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제 손흥민의 슛을 보세요. 그는 매우 집중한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공은 엄청난 속도로 수비벽을 넘어갔고 거의 스핀이 없었습니다. 직선으로 날아갔습니다. 하지만 정점에 도달하자마자 무서운 속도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마치 바위가 떨어지는 것처럼, 폭포처럼요. 이건 완전히 다른 기술입니다. 그는 발로 공을 쳐야 합니다. 엄청난 수직 탑스핀을 만들어내야 하고 즉시 공을 아래로 끌어당기며 엄청난 힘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아니면 스핀이 전혀 없는 완벽한 너클볼을 만들어내야 하는데 이는 예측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두 기술 모두 럭비에서 가장 어려운 기술 중 하나입니다. 반복의 불가능성. 베컴은 이를 꾸준히 해내려면 훈련이 거의 불가능한 수준의 감각이 필요하다고 주장합니다. 다섯 번째는 0입니다. 한 번만 잘못 쳐도 공은 관중석으로 날아갑니다. 그가 압박감 넘치는 경기에서 이 마법 같은 궤적을 세 번이나 반복할 수 있다는 것은 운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합니다. 이는 완벽하게 연마된 기술입니다. 분석을 마친 베컴은 충격적이고 역사적인 비교를 했습니다. 베컴의 판단입니다. 저는 최고와 함께 뛰었습니다. 그는 확신에 차 말했습니다. 지단, 비구, 호베르투, 카를로스가 프리킥을 차는 걸 봤습니다. 각자 자신만의 스타일이 있었죠. 하지만 수직 슛, 강력한 궤적, 그리고 신체적인 도전은 제가 현대 축구 역사상 본 유일한 방식입니다. 그렇게 규칙적이고 무시무시하게 프리킥을 차는 선수는 단 한 명뿐입니다. 바로 브라질의 전설 주니뉴 페르남부쿠입니다. 오늘 손흥민은 역대 최고의 프리킥 마스터인 데이비드 베컴만을 위한 매우 독점적인 클럽인 전설적인 판테온에 공식적으로 합류했습니다. 이 비교는 그 자신에게서 나온 것으로 손흥민을 프리킥 세계의 정상에 올려놓았습니다. 전문가와 프리킥 레전드들의 반응. 이탈리아 축구의 또 다른 마스터인 안드레아 피도 스카이 스포츠 이탈리아에서 이 이야기를 공유했습니다. 저는 데이비드의 의견에 동의합니다. 제 슛은 너클볼 기술을 기반으로 합니다. 이 기술은 어렵지만 훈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지금 하는 것은 킥 파워, 너클볼, 탑스핀의 조합입니다. 공은 동시에 스윙하고 떨어집니다. 골키퍼의 악몽입니다. 주니뉴만이 이를 마스터했습니다. 손흥민이 이를 반복할 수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입니다. 폭스 스포츠의 알렉시 라라스는 이를 훨씬 더 충격적인 사실, 즉 역사상 가장 어려운 슛과 연결했습니다. 라라스는 베컴 분석이 정말 멋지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데이터와 결합하면 더욱 놀랍습니다. 손흥민이 달라스를 상대로 올해의 골상을 수상한 골을 기억하시나요? 통계가 있습니다. 그 슛의 예상골 XG는 0.0에 불과했습니다. 이제 생각해보세요. 라라스가 소리쳤습니다. 그는 물리적으로 불가능한 기술로 성공 가능성이 거의 없는 슛을 했고 몇 달 만에 세 번이나 성공했습니다. 그것은 현대 축구에서 FIFA가 기록한 가장 어려운 슛일 수도 있습니다. 전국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베컴의 말과 통계는 올해의 골에 대한 모든 논쟁을 잠재웠습니다.
팬들이 운 좋은 골에 투표한 것이 아니라 프리킥의 거장 데이비드 베컴이 확인한 천재적인 순간인 신체적 경이로움에 투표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ESPN 헤드라인. 베컴의 평결, 손흥민의 슛은 전설적인 준유와 동등합니다. 데이비드 애슬레틱의 베컴 쇼에서 얻은 교훈, 손흥민의 불가능한 프리킥 기술 해독, CBS 스포츠. 단 6%의 성공률로 손흥민의 놀라운 프리킥이 역사상 가장 어려운 슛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최고의 프리킥 마스터 데이비드 베컴의 예리한 관찰을 통해 전 세계는 손흥민의 놀라운 골이 우연이 아니었음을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그것은 전설적인 기술적 걸작이자 완벽하게 연마된 기술로 물리학과 확률을 모두 뛰어넘었습니다. 그가 6%의 성공률로 꾸준히 슛을 날릴 수 있다는 사실은 그가 스타일뿐만 아니라 축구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독특한 프리킥 전문가 중 한 명임을 증명합니다. 데이비드 베컴은 아름다운 골을 분석하기 위해 쇼에 출연했지만 결국 불가능한 기술에 경의를 표해야 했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그와 진행자 페르난도 바커스만이 이해할 수 있는 전설의 판턴에 공식적으로 환영했습니다. 마지막까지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몸 건강 잘 챙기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선물입니다.